안녕하세요. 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대전 한신더휴 리저브 분양가격과 청약일정, 입지여건과 예상경쟁률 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요, 대전광역시 중구 선화동 103-1번지 1원이고요. 지하 5층, 지상 최고 49층 3개동 418세대 중 75제곱미터형이 127세대, 76제곱미터가 43세대, 84제곱미터 A형이 89세대, B형이 159세대입니다. 견본주택은요, 대전시 유성구 봉명동 1027-1번지에 있으며 예약자에 한해서 관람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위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확대된 걸 보시면요, 빨간 점으로 표시된 부분이 한신더휴 리저브고요. 바로 옆에는 지난 12월에 분양한 코오롱 하늘채 스카이엔이 있습니다. 여기 청약 경쟁률과 당첨가점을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도보 약 10분 거리에 목동 더샵 리슈빌 아파트가 있는데요. 분양권 실거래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전역에 가시면요, KTX도 이용 가능하고요. 여기 세종 오성권 VRT도 있습니다. 지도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현장이고요. 여기가 대전 하늘채 스카이엔, 목동 리슈빌 아파트입니다. 선화초등학교와 대전여자상업고등학교, 한밭중학교, 보문중고등학교와 대전중앙고등학교, 대전중앙초등학교, 충남여자중고등학교가 있고요. 여기 중앙로역에 가시면은 으능정이 문화의 거리가 있습니다. 이곳에 가시면 볼거리, 먹을거리, 즐길거리가 즐비하다고 합니다. 여기 중앙시장 먹자골목도 있고요. 여기 코스트코가 있고요. 요쯤에서 홈플러스도 있습니다. 여기 중천 수변시민공원까지요. 여기 30분이면 갈 수 있고요. 교통의 중심 지하철 1호선 중앙로역과 KTX 대전역, VRT 동서대로 등의 교석교통, 생활의 중심 홈플러스와 코스트코 메가박스, 으능정이, 중앙시장 등 편리한 생활환경, 선화초, 대전중앙교, 보문중, 한밭중 등 우수한 교육환경, 단지 바로 앞 대전천과 수변공원, 중촌시민공원 등 쾌적한 자연환경입니다. 청약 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공급 3월 15일 날 있고요. 일반 공급 1순위는요, 해당 지역이 16일, 기타 지역이 17일, 일반 2순위 청약은 18일이고요. 3월 24일 당첨자 발표, 4월 5일부터 4월 6일까지 계약 일정이 있습니다. 청약 예치금은요, 대전시가 250만원, 세종시가 200만원, 충청남도가 200만원입니다.
공급 금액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75제곱미터 형은 4억 3,700, 76제곱미터 형이 4억 4,300, 84제곱미터 형이 4억 7,900, 84제곱미터 B형이 4억 7,800이고요. 입주 예정일은 2024년 11월입니다. 계약금은 10%고요. 중도금은 40%고요. 네 번에 걸쳐서 40%니까요. 계약만 해놓으시면은 입주 시까지는 작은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공급 세대수를 보겠습니다. 일반 기관 추천이 42세대, 다자녀 가구 42세대, 신혼부부가 84세대, 노부부 분양이 12세대, 생애 최초가 29세대 해서 209세대고요. 일반 분양이 200세대입니다. 아까 바로 옆에 있었던 지난 12월에 분양한 대전 하늘채 스카이앤 경쟁률과 당첨가점인데요. 84제곱미터 A형의 경우 196세대 모집에 해당 지역 3123명 청약 15.93대 1을 기록했고요. 당첨가점은 최저가 47점, 최고가 69점, 평균 52.24점이었습니다. C형 108세대 모집에 1351명 청약 12.51대 1을 기록했고요. 당첨가점은 최저가 45점, 최고가 64점, 평균이 50.01점이었습니다. 당첨가점을 보면요. 이게 40점대 중반에서 50점대 중반인데요. 지난 2019년 12월에 분양한 목동 리슈빌 아파트와 비교하면 경쟁률과 당첨가점은 낮은 편이었습니다. 목동 더샵 리슈빌 분양권 실거래가를 보면요. 59제곱미터 형이 4억 6,310만원, 84제곱미터 형이 6억 9,620, 760만원 해서 7억에 가깝습니다. 2억 이상 지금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입니다. 대전시, 세종시, 충청남도에 거주하면서 정약통장에 가입하여 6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을 충족하고 만 19세 미만의 미성년 자녀 3명 이상을 둔 무주택 세대 구성원입니다. 경쟁이 있는 경우 대전시 1년 이상 거주자에게 공급하고요. 경쟁이 있는 경우 다자녀 가구 배점표 점수에 의해 공급하고 점수가 같을 경우에는 미성년 자녀수가 많은 사람, 자녀수가 같을 경우에는 연장자 순으로 공급합니다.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 배정 기준표인데요. 미성년 자녀수에 따라 5명 이상은 40점, 4명 35점, 3명 30점, 영유아 자녀수에 따라 3명 이상이면 15점, 2명 10점, 1명 5점, 세대 구성 3세대 이상이면 5점, 한부모 가족 5점, 주택기간에 따라 10년 이상이면 20점, 5년 이상 10년 미만 15점, 1년 이상 5년 미만 10점, 해당 시도 거주기간에 따라 10년 이상이면 15점, 5년 이상 10년 미만 10점, 1년 이상 5년 미만 5점, 입주자 저축 가입기간에 따라 10년 이상이면 5점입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인데요. 대전시, 세종시, 충청남도에 거주하면서 청약통장에 가입하여 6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을 충족하고 혼인기간이 7년 이내이고 소득기준을 충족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입니다. 현재 배우자 사이에 자녀가 있으면 1순위자이고요. 태아와 입양아 포함합니다. 순위 내 경쟁이 있는 경우 대전시 1년 이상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하고요. 경쟁이 있는 경우 미성년 자녀수가 많은 사람, 자녀수가 같을 경우에는 추첨을 통해서 공급합니다. 70%를 공급하는 신혼부부 우선 공급은요. 배우자 소득이 없을 경우는 100% 이하이고요. 3인 이하 555만 4,983원, 4인 622만 6,342원, 배우자 소득이 있는 경우는 120% 이하이고요. 3인 이하 666만 5,980원, 4인 747만 1,610원입니다. 30%를 공급하는 일반 공급은요. 배우자 소득이 없는 경우는 140% 이하이고요. 3인 이하 777만 6,976원, 4인 이하 871만 6,878원, 배우자 소득이 있을 경우는 160% 이하이고요. 3인 이하 888만 7,973원, 4인 996만 2,147원입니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인데요. 대전시, 세종시, 충청남도에 거주하면서 청약통장 가입 24개월이 경과하고 과거 5년 이내 당첨된 자의 세대에 속하지 않으며 현재 혼인 중이거나 미혼인 자녀가 있거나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로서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가 아닌 자로 1년 이내 소득세 납부한 자 포함입니다. 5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하고 소득기준을 충족하는 무주택 세대주입니다. 경쟁이 있는 경우 대전시 1년 이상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하고요. 경쟁이 있을 경우에는 추첨을 통해서 공급합니다. 70%를 공급하는 우선 공급은요, 130% 이하입니다. 3인 이하 722만 1478원, 4인 809만 4245원, 30%를 공급하는 일반 공급은요, 160% 이하입니다. 3인 이하 888만 7973원, 4인 996만 2147원입니다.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입니다. 대전시, 세종시, 충청남도에 거주하면서 청약통장에 가입하여 24개월이 경과하고 과거 5년 이내 당첨된 자의 세대에 속하지 않으며 만 65세 이상의 직계존속을 3년 이상 계속해서 부양하고 있는 주택 세대주입니다. 경쟁이 있는 경우 대전시 1년 이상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하고요. 경쟁이 있는 경우 가점제 산정 기준표 점수에 의해 공급하고 점수가 같을 경우에는 추첨을 통해서 공급합니다. 1순위 청약 자격을 보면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대전시, 세종시, 충청남도에 거주하고요. 만 19세 이상 세대주인 미성년자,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세대주이고요. 세대원은 청약 불가합니다. 청약통장 가입기간 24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 충족하는 사람, 과거 5년 이내 세대원 모두 당첨 사실이 없는 자, 가점제 100%입니다. 가점 산정 기준표인데요. 무주택기간에 따라 만 30세 미만 미혼자 또는 유주택자는 0점, 1년, 1년 이상 2년 미만 4점, 2년 이상 8년 미만 16점, 15년 이상이면 32점, 부양가족수에 따라 0명이면 5점, 1명 10점, 2명 15점, 3명 20점, 6명 이상 35점. 주자저축 가입기간에 따라 6개월 미만은 1점, 6개월 이상 1년 미만 2점, 1년 이상 8년 미만 9점, 15년 이상이면 17점, 84점 만점입니다. 발코니 확장공사 금액인데요. 75제곱미터형을 보면요. 1980만원, 76제곱미터는 2050만원, 84제곱미터형은 A형이 2200만원, B형이 2420만원입니다. 계약금 10%고요. 잔금이 90%입니다. 마이너스 옵션을 적용하고 있는데요. 지금 마이너스 옵션을 선택하시면은 여기 욕실 같은 경우를 예로 들어 보겠습니다. 천장, 타일, 바닥, 벽, 위생기구, 양변기, 세면기, 욕조, 샤워 수전 및 헤드 수전, 샤워부스, 욕실 액세서리, 욕실장, 바닥, 배수구 커버 등 이런 거 시공 안 해줍니다. 기본만 해주겠다는 것이죠. 그럴 경우에 75제곱미터형은 2858만원 정도, 76제곱미터는 2969만원 정도를 빼주고요. 84제곱미터형은 3259만원, B형은 3256만원 정도를 비용해서 빼줍니다. 대전 한신더휴 리저브 분양가격과 청약일정, 입지여건과 예상경쟁률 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